안녕하세요, 프로골퍼 이기호입니다. 오늘은 손목 움직임을 통해서 아이언샷을 잘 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핸드 퍼스트가 잘 안되는 분들은 이번 레슨 시청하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. 자, 먼저 7시 백, 8시 다운 하는 스타일 기준으로 알려드릴게요. 7시라고 하는 것은 이 구간이 7시고, 8시라고 하는 거는 이 클럽이 이렇게 지나가면서부터 하체가 먼저 가는 것을 알려드리는 겁니다. 백스윙 시작 방법이 너무 어려워하는 분들이 많아요. 손목이 이렇게 움직이는 건지, 이렇게 움직이는 건지, 쭉 밀어주는 건지, 돌아가는 건지, 이 7시로 가는 것도 방법이 너무 많아서 헷갈려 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, 자, 그렇다면 제가 6번 아이언으로 한번 샷을 해볼게요. <clears throat> 스튜디오에서 치고 인도어에 나가서 촬영본을 보여드릴게요. 7시 백, 8시 빵! 손목의 움직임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해드릴게요. 손목은 이렇게 펴진 상태와 이쪽 관절이 펴진 상태와 이렇게 쭉 펴진 상태, 이렇게 수직적인 움직임이 세 가지가 있어요. 그리고 가로로 움직일 수도 있고 팔이 오른쪽으로도 돌고 왼쪽으로도 돌아요. 오른쪽 돌고 왼쪽으로 돌고. 백스윙 때 움직임은 처음에 이런 느낌이 나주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조금 아래로 밀어주는 느낌을 주면서 이런 이미지가 나는 게 좋아요. 그 연습을 하시려면 오른손을 분리해서 이쪽에 대고 이런 느낌으로 와주는 겁니다. 이 느낌을 강조하는 이유는 이렇게 해야 스윙의 폭이 넓어져요. 스윙 폭이 넓어졌다는 건 몸무게가 이쪽에 있다는 확률이 높아져서 이쪽으로 이렇게 백스윙을 해야 왼쪽으로 하체를 먼저 보내주면서 하는 유형의 스윙을 할 수 있습니다.
180. 이렇게 안쪽으로 빼서 이렇게 치면 스윙의 이 폭도 좁을 뿐만 아니라 손이 너무 빨리 이렇게 돌아가 버리면 몸을 꼬을 준비를 처음에 하지 못했으니까 몸을 쓸 수가 없어요. 그래서 테이크어웨이를 할 때는 최대한 이 7시 이 허벅지 구간을 빠져나갈 때까지는 이렇게 손에 회전하는 동작을 최대한 없애주세요. 이런 느낌으로 와줘야 됩니다. 이렇게 나오면 왼팔과 오른팔을 쭉 뻗는 듯한 느낌으로 들 수 있을 거고, 여기서 느껴야 되는 가장 중요한 거는 팔을 조금 이렇게 밀어서 클럽을 지탱하고 있다. 헤드를 들어주는 느낌이 나야 돼요. 이쪽 밀어보면은 감이 많이 올 거예요. 네, 이제 테이크어웨이를 이쪽으로 쭉 보내주세요. 그럼 오른쪽에 몸무게가 실려 있어서 이 구간부터는 샷을 편안하게 할 수 있습니다.